네, 안녕하세요. 넥쏘 드라이버 한기석입니다. 아, 오늘은 예, 회생제동을 걸어놓고 어, 차를 운행하면은 정말 회생제동이 걸려가지고 배터리 충전이 될까 아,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, 한번 어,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한번 엑셀을 밟아보겠습니다. 밟고서 전기의 흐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충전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엑셀을 쭉 밟으면은 수소가스와 수소가스가 연료전지에 가서 에너지를, 전기를 만들어서 모터를 돌리고요. 그리고 가속이라든지 경사 있는 곳을 올라갈 때 에너지가 더 필요할 때는 배터리에 있는 배터리에 있는 에너지까지 같이 이용해서 모터를 돌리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 지금 모여있는 이 배터리를 충전을 잘 시켜 놓아 주셔야지 연비도 좋아지고 가속할 때 또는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 힘있게 올라갈 수 있으세요. 자, 악셀 밟고 쭉 한번 달려볼게요. 자, 엑셀 뗐습니다. 떼면은 이렇게 모터에 있는 에너지가 배터리 쪽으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지금 턱이 좀 많아가지고 좀 많이 흔들리는데요. 네, 에너지 흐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지금 운전하면서 찍고 있습니다. 네, 운전, 운전 지금 넥쏘를 받으신 분들은 어, 뭐 이걸 많이 보셨을 건데 넥쏘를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. 도대체 이게 무엇, 무엇일까? 네. 뭐 운전자분들 사실 이거 중요하지 않는데, 예, 뭐 차가 이 컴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알아서 조정해주고 이거 조절해주기 때문에 이제 크게 신경 쓸 건 없어요, 운전자가요. 음, 그런데 이제 배터리를 잘 모아 놓으시면, 예, 회생제동을 걸어서 배터리를 잘 모아 놓으시면 연비에도 좋고 가속할 때 뭐 아니면 경사 올라갈 때 힘있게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